제가 한 가지를 좀 빼먹어 가지고 더 추가해서 하겠습니다. 요게 너무 이제 이렇게 딱 정형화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sculpting tool로, 자, sculpting tool 어떻게 한다 그랬었죠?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선택을 얘를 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고 sculpting tool입니다. Sculpting tool을 선택을 해서 좀 이렇게 이걸로 해볼까요? 여기다 라인을, 이쪽 라인을 좀 넣어줬으면 좀 쉽게 좀 잘 됐는데 라인이 좀 안 들어가 가지고 조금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